이번에 무겸이가 체험해 볼 건요. 그렇죠. 트레이닝복입니다. 트레이닝복. 와, 무겸이 자, 와, 야, 멋있다. 근데 이게 지금 무겸이한테는 사이즈가 좀 커요. 많이 크게 입었는데 애기들 금방 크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큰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패션의 완성은 또 이렇게 스티커 붙여도 돼요. 이렇게 붙이고 붙여도 네, 이렇게. <laughs> 괜찮다. 이거 좋은 아이디어다. 옷에다가 리폼하듯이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붙여볼까? 한번 입어볼까? 마음에 들어요? 우와, 이거 한번 입어볼까 그러면? 노란색 입을 거야? 남색? 하고 이렇게 하고 잘 보여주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트레이닝복으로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요즘에 애기들 16개월 지나면서 뭐 많은 오감 발달 놀이가 있겠지만은 이렇게 스티커 놀이를 많이 할 시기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꼭 굳이 요즘 미세먼지가 많은 날 야외 활동이 어려울 때는요, 집에서 트레이닝복을 입히면서 패션의 센스도 높이고, 그리고 아이들 창의력 발달에 좋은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면서 아이들과 함께 교감하면서 스티커 놀이도 하고 참 좋은 것 같네요. 저희 아들이 만든 놀이에요. 역시 무스타 최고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트레이닝복의 기능을 알 수 있는 것은 야외 활동을 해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부터는 야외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아, 진짜 천재 같아 우리 아들. 이거 어떻게 생각했지 너? 이거 어떻게 생각했어? 옷에다가 리폼을 해야겠다고 어떻게 생각한 거야? 너 천재야 진짜? 서무겸 너 진짜 천재야? <laughs> 야호! 가자.
Well, I was walking for some time when I came across this sign saying, "Who are you and where are you from? We don't like when visitors come. No trespassing, that's what it said. At least that's what I could read.
아빠 봐. 아이고, 우사인 볼트.